자꾸 귀여운 우연.
자꾸 귀여운다.
Just dance. Wrap both your arms around my bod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다빈.
조우현입니다. 오늘 뭐 한다 했지? 다빈아?
오늘은 앞에 있는 탄산음료를 마시고 트름을 참으면서 급식체 읽기를 할 건데요.
순서 정하자.
가위바위보.
제가 졌으므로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꾸 귀여운 우연 뜬새가 인정한 감동 실화인데 너무 날로 먹으려 하는 거. 대박 대박 삼바 디바 참치 꽁치 넙치 삼치 갈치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뒤진각 인정? 인정. 이 차례야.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자꾸 <laughs> 자꾸 귀여운다. 자꾸 귀여운다. 전 세계가 인정한 감동 실화. <laughs> 너무 날로 먹으라고 <laughs> 하는 거. 에바 세바 삼바 디바 참치 꽁치 넙치 삼치 갈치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뒤진각 인정? 인정! <laughs> 이렇게 저희가 탄산음료 먹고 급식체 읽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너무 배가 아프고 힘들어요.
저는 되게 재밌고 좋네요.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
안녕.